남순 여순 보기 좀 불편한데 재밌기는 함. 그 불편한 게 내가 좀 틱틱대고 막 그래서 그래. 근데 방방바 해주셔야 돼요, 진짜. 불편하게 보시면 안 돼요. 그냥 방송은 방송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돼요. 어, 방송은 방송일 뿐. 방송 보듯이 그냥 재밌게 편하게 보셔야 돼. 방방바. 맞아, 싸우면서 정들긴 하지. 근데 난 진짜 싸움 안, 야, 진짜 싸움 얘기 좀 그만해. 무슨 난 맨날 싸우고 다니는 사람인 줄 아나 봐. 저 안 그래요. 자꾸 그러니까 이미지가 막 센 캐로 변하고 막, 저 원래 그런 캐릭터 아니에요. 자꾸 여펀맨, 여순신 장군 막 이러는데, 아이, 그런 거 없어요. 저 어디 가서 얻어 터져요, 그러면. 확실히 살 빠지니까 성격이 변한다고. 지금 좋게 변했다는 거야? 나쁘게 변했다는 거야요? 그래, 한 번 더 싸우면 그땐 뭐라 해? 아, 진짜로? 살 빠진다고 성격이 변하나? 그런가? 그때 근데 좀 스트레스 받았어. 계속 나도 알았어. 나도 내가 돼지인 거 알았는데 맨날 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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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어떤 여비제이 분은 나한테 돼지 같은 년, 뭐 돼지를 쳐먹일라 막 이런 식으로 하길래 그때 한번 싸웠고. 아니 좀 싸울만 하지 않아요? 제가 먼저 시비 건 것도 아니에요. 그리고 나는 많이 많이 먹고 막 새벽에 먹고 막 뭐 엄청 막 먹고 살찐 것도 아니고 우울증 약 이제 그 뭐야 정신과 약 먹다가 살이 찐 거니까 나도 속상한 데다가 충분히 나쁜 시청자분들한테도 그런 소리 많이 들었을 걸 분명 그분도 아셨을 텐데 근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참을 수가 없었어. 응. 같은 일을 하시는 분인데 그러면은 상처를 받을 거란 걸 분명히 아실 텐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, 나한테 싸우자는 걸로밖에 안 들렸어. 응. 차분해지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변했다고? 근데 그렇게 해야 돼. 내가 되게 부정적으로 변했었거든. 원래는 그러니까 방송을 아예 하기 전에 원래 내 성격이 되게 활발하고 뭐에 나서는 거 되게 좋아하고 막 뭐 축제 같은 거 하면 내가 막 그, 그런 거 하고 내가 막 앞장서가지고 다 끌어가지고 막 맨날 우리 반이 일 등하고 막 그때 한참, 지금은 춤을 진짜 못 춰요. 지금 거의 젓가락처럼 웨이브도 안 되고 그냥 딱딱딱딱딱딱 각기춤 되거든요. 저 춤추면 진짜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춤을 좀 췄어. 그래서 우리가 그 동사무소에 에임이라는 그룹을 만들어가지고 다섯 명이서 우리가 행사장에 춤을 추면서 돈을 좀 벌었었거든.
그때 고등학교 다닐 때. 그런데 지금은 어쨌든 춤 진짜 못 추고 지금 춤추면은 다시 이십 다리로 돌아갈 그럴 느낌의 정도로 진짜 못 추거든요. 근데 그런 성격이었어. 막 나서는 거 좋아하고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거 좋아하고 되게 긍정적이고 막 해피 바이러스였어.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완전히 부정적으로 변했어. 완전히 진짜 완전 부정의 끝이야. 어, 완전히 부정의 끝이었는데 부정적으로 생각할수록 진짜 더 부정 안 좋게 되더라고. 그래서 차라리 마음이라도 긍정적으로 해보자. 내가 지금 행복하진 않지만서도 긍정적으로 마음을 가지면 그게 더 편한 것 같아. 아무튼 긍정적으로 마음을 가지면 나쁜 생각도 안 하고 이제 변해야겠다 막 이러면서 좋은 생각만 하니까. 어.